이번엔 조선시대 영조가 만든 궁중 음식인데요. 재료들의 맛의 조화가 일품인 탕평채예요. 먼저 머리와 꼬리를 제거한 숙주나물을 뜨거운 물에 데쳐요. 잘 데친 숙주나물은 찬물에 담가 아삭한 식감을 살려줍니다. 다음은 탕평채의 주재료 청포묵인데요. 옛날에는 녹두를 맷돌에 갈아 묵을 써야 해서 굉장히 귀한 음식이었다고 해요. 고명이 될 우둔살에 간장, 후추 등 양념을 하고 잘 볶아줍니다. 탱글탱글한 청포묵 위에 손질해둔 숙주나물, 소고기, 계란, 파프리카, 미나리를 고명으로 올리고 김가루로 마무리해요. 탱글탱글 아삭아삭! 전혀 자극적이지 않고 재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더 끌리는 맛 탕평채 완성! 알록달록 한자리에 모인 궁중 음식을 맛볼 시간! 오늘은 달콤자매의 눈과 입이 호사를 누리는 특별한 날이네요.
자, 한번 먹어볼래요?
네.
자,
보고만 있어도 왕이 된 기분! 정말 진수성찬이네요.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뭐 먹을지 고민이 돼요.
아, 맞아요.
달콤 언니는 신선로부터 먹어볼게요.
자, 신솔로를.
신선로엔 고기와 해산물, 견과류까지 모두 있어 다양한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아니 먼저 줄게요.
네. 우와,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신솔로는 자, 이 화통에 불이 지금 있어요. 한번 보세요.
정말로 불이 붙어 있다고요?
응.
자, 신솔로는
조리도구가 열악하던 옛날에도 따뜻한 음식을 대접하려는 선조들의 지혜가 담겨 있어요.
이 국물이 뜨끈뜨끈하라고 불을 넣어놨어요.
지금도 뜨끈뜨끈하네요.
예, 뜨끈뜨끈해요.
<laughs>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먹어볼까요?
몸속까지 따뜻해지는 국물부터 크게 한 입 맛보는데요. 신선로의 맛은 어떨지 너무 궁금해요. 한 입, 두 입 말없이 먹기만 하는 달콤자매. 신선로가 그렇게 맛있어요? 얼른 무슨 맛인지 알려줘요.
국물 맛이 진짜 와, 너무 맛있어요.
정말로 대구전이 그냥 먹는 전들이랑 달라요. 너무 맛있어요.
또 이게 육수에 들어가 있어서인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인이는 표현도 잘하네요. 육수에는 소고기 양지를 삶은 물이기 때문에 훨씬 맛있죠.
맞아요. 국물에서 약간 깊은 맛이 난다고 해야 할까요?
자, 그러면은 신솔로의 들깨 약선밥도 같이 먹어볼까요?
들깨밥이요?
궁중 음식과 함께 곁들일 영양만점 황기 들깨밥. 면역력에 좋은 황기를 우린 물에 통 들깨를 넣어 밥을 지어요. 들깨의 고소한 맛이 밥과 잘 어울린답니다.
황기물을 끓여서 이렇게 통들깨를 넣어서 밥을 했어요.
네. 냄새가 엄청 고소한데요?
자, 여기
진짜요?
네.
있어요.
씹을수록 맛있는 황기 들깨밥. 들깨가 통으로 들어가 씹는 맛이 있고 밥을 천천히 오래 씹게 만들어줘서 건강에도 좋아요.
우와.
우와. 이거 진짜 선생님 말처럼 뭔가 톡톡하고 씹혀요.
맞아요. 뭔가 딱딱한 게 톡톡하고 씹히죠?
그쵸?
네.
씹는 것도 재밌지요?
네.
네.
일반 쌀이랑 약간 다른 맛이 나요. 이게 들깨가 들어가서 그런 건가요?
들깨엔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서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고 성장기 어린이의 두뇌 활동에도 좋답니다.
그럼 이번에 저희 칠절말이도 한번 먹어볼래요.
네.
그래요. 자, 칠절말이 먹는 방법을 가르쳐 줄게요.
네.
네.
선생님이 알려주는 칠절말이 맛있게 먹는 법.
자, 예쁘지요?
바로 겨자 소스를 곁들이는 건데요.
자, 이 조그만 스푼으로 여기다가 겨자 소스를 딱 넣고 먹어보세요.
겨자 소스?
맵지 않을까요?
조금만 넣어봐요, 조금만.
네. 이만큼만? 매울지 모르니. <laughs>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네.
와,
처음 맛보는 칠절말이의 맛. 겨자 소스와 함께 먹으니까 어때요?
선생님, 이게 안에 채소도 있고 겉에 둘러싸고 있는 밀전병? 이게 진짜 잘 어울려요. 솔직히 말하면 조금 물렁물렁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근데 전혀 안 그래요. 완전 아삭아삭한데요? 안에 있는 재료 때문인가요?
네, 오이가 아삭아삭하고요. 겉에 있는 밀전병은 쫀득쫀득하지요.
네.
네.
이 밀전병이 엄청 쫀득쫀득하고 안에 있는 이 채소랑 계란이랑 뭐랑 넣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럼 이번엔
저는 단호박이요. <laughs>
그럼 저는 부추를 넣은 걸 먹어볼게요.
편식하는 아인이가 부추를 먹어야 되는데요.
우와, 선생님, 진짜 아까 이 단호박 밀전병을 먹었을 때랑 또 다른 맛이 나네요. 거기다가 톡 쏘는 겨자 맛이 진짜 맛있어요. 와.
자, 겨자는 자꾸 먹고 싶어져요.
그쵸? 정말요. 매운데도 자꾸 먹고 싶어지네요.
그쵸?
<laughs> 그럼 저도 이번에 부추 도전해볼게요.
아이들이 먹기 힘들어하는 부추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
아인이가 잘 먹어서 좋아요.
실절마리만 있으면 편식 걱정 끝! 마지막으로 탕평채를 맛볼 시간.
무슨 국수 같다.
먹으면은 반할 건데요. 또 먹고 싶어질 건데요.
우와, 맛있겠다.
자, 조금 더 줄게요.
그럼 탕평채를 먹어볼게요.
네.
와,
국수처럼 길게 자른 청포묵을 호로록! 짭조름한 맛을 좋아하는 달콤 언니도 매운 걸 못 먹는 아인이도 남녀노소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담백하고 고소한 맛이라는데요.
맛은 어때요?
야채도
진짜 최고의 맛이에요. 진짜 탱글탱글하고 이게 야채가 아삭아삭함이 느껴져요.
네.
와,
호화로운 궁중 음식의 맛에서 헤어나오질 못하네요.
이 청경채가 안 매워서 좋아요.
<laughs>
그리고 이 묵이 너무 탱글탱글해요.
맞아요. 이게 김이 들어가서 그런 건가? 간이 딱 맞아요.
아, 선생님이 간 잘 맞췄죠.
와.
아이.
<laughs> 역시 선생님이 최고세요.
<laughs> 저도요.
아, 선생님 너무 맛있어서 다 먹었어요.
맞아요, 저도요.
아인이야, 달콤이가 선생님이 해준 음식을 너무 맛있게 먹었다 그래서 선생님도 기분이 최고 좋아요.
선생님, 오늘 맛있는 요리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눈으로 보고 맛으로 즐기는 다채로운 궁중 음식에 대해 배워봤는데요. 옛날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맛있는 궁중 음식, 친구들도 함께 즐겨봐요.